어, 정말 이 남자 못하는 게 뭘까? 어, 도대체 이 남자 뭐지? 야, 솔직히 덤리스로 스타일 변경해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면? 안녕하세요, 볼링매니아 조영선입니다. 오늘은 제가 덤리스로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덤리스가 뭔지 알아?
엄지손가락을 빼고 이 중약지로만 치는 거.
중약지가 밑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은 높게 올릴 필요 없고 그냥 앞으로 밀어주기만 하, 하면 돼. 턴을 할 필요도 없어. 이 덤리스 훈련을 왜 해야 되냐면, 철회가 지금 중약지 리프팅이 걸리는 감이 나왔다 안 나왔다 하잖아. 음. 중약지만 넣고 덤리스로 훈련하는 방법을 선택을 해서 볼링을 치면은 중약지 리프팅 걸리는 감을 확실하게 올 수가 있다고. 제가 예전에 덤리스로, 그러니까 털어치기 연습하려면 덤리스로 쳐야 된다고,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한 게임을 다 굴려보진 않았어요. 그래서 저도 만약에 이 덤리스가 안정적이면 솔직히 덤리스로 시합을 하고 싶어요. 왜냐면 엄지에 대한 스트레스가 적고 그 타이밍에 대한 스트레스가 아주 적기 때문입니다. 지금 덤리스 투구하는 거를 한번 감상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덤리스로 스타일 변경을 해도 될지 안 될지 답 나오겠죠? 지금 한 게임 쳐보면 어, 제가 덤리스 못 치지는 않습니다. 한번 가시죠. 이 지금 덤리스로 치는 이 볼은 아, 그때 이제 떡핀 설명드렸던 지금 일 인치짜리 공으로 한번 투구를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length가 훨씬 더 잘 나오기 때문에 회전이 많은 덤리스 분들한테 유리할 것 같거든요. 오, 진짜 회전이 덤리스로 치게 되면은 정말 많이 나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덤리스 연습을 가끔씩 하는 이유는 이 회전의 감이나 중약지 리프팅의 감을 익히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덤리스 연습은 정말 가끔씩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와우, 솔직히 덤리스로 스타일 변경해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면? 솔직히 조금 치죠. 덤리스의 생명은 스피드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two-hand bowler든 덤리스 bowler든 스피드가 안 나오면은 솔직히 레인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스피드를 늘리는데 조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아! 어, 정말 회전 마음에 듭니다. 어, 딱 세 손가락 끼고도 회전이 저 정도로 나올 수도 있죠. 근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덤리스로 시작하는 게 이런 매력이 있지 않을까. 왜냐면 하우스볼로 쳐도 공이 돌잖아요. 보통 하우스볼러들이 이렇게 투구를 하기도 하죠. 그 승글징글처럼. 정말 핀 파괴력이 좋아요. 이 투핑거로 치게 되면. 아이고, 근데 지금 제가 <laughs> 원투를 쳤지만 이런 그립에 대한 안정감이 없어서 덤리스나 투핑거로 이런 부분만 정말 그립에 대한 안정감이 보완이 된다라고 하면 정말 투핑거 볼러들은 어떻게 보면 반칙이에요. 왜냐면 엄지 타이밍도 별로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냥 중약지 들어간 상태에서 그냥 딱 밀기만 하면 되거든요. 하지만 그립에 안정감이 있어야 됩니다. 야, 핀이 정말 잘 나갑니다. 왜냐면 공이 중약지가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그냥 앞으로 밀어주면 회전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시면 스피드가 지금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지금 나오잖아요. 정말 스피드가 줄게 되면 회전이 그냥 나오기 때문에 레인이 너무 어려워지는 거죠. 정말 이거는 중요 키포인트입니다. 스피드를 늘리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 어, 오늘은 덤리스 분들하고 제가 붙어도 약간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프로님들한테 한번 도전을 해볼까요? 덤리스 프로님들? 이런 거 어때요? 저는 이제 덤리스 볼러가 아니지만 덤리스 프로님들한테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거죠. 하하하. 지금도 살짝 실투기는 했, 했지만 그래도 라인에 안정적으로 들어가서 스타일 변경해볼까요, 여러분? 근데 이게 솔직히 하우스 레인에서는 이렇게 칠 수 있지만 솔직히 시합 레인을 해놓으면 정확성이 지금 상당히 떨어지기 때문에 솔직히 고득점을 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하우스 레인이기 때문에 이런 점수를 낼 수가 있는 것 같거든요. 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서 지금 영상 보고 계시잖아요. 어, 정말 이 남자 못하는 게 뭘까? 어, 도대체 이 남자 뭐지? 여러분들 다 남자잖아요. 저희 <laughs> 보는 구독자분들이 구십육 퍼센트가 남자더라고요. 그 삼 퍼센트의 그 여자 구독자분들 한번 오늘 댓글 달아주세요. 예, 한번 알려주세요. 예. 아, 어, 정말 이 남자 못하는 게 뭘까? 어, 도대체 이 남자 뭐지? 이래서 사람은 건방을 떨면 안 돼요, 여러분. 그죠? 그 건방 떠는 순간 바로 저렇게 실투가 나오는 거예요. 요즘에 덤리스로 치시는 분들 많잖아요. 만약에 제가 일반인들하고 대결을 하게 된다고 하면 핸디를 덤리스로 주고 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 좋죠? 이놈의 코로나가 빨리 끝나야 뭐 이것저것 하는데, 아, 정말 세상 힘듭니다, 요즘에.
아, 아쉽습니다. 아, 그래도 덤리스로 치다 보니까 확실히 회전이 많이 나오니까 재미가 있어요. 아, 세 손가락으로 쳐도 저는 회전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덤리스 회전하고 세 손가락을 넣고 넣는 회전하고 조금 이게 다르거든요. 뒤에서 백핸드에서 훨씬 강하게 들어오긴 하는 것 같아요. 이야, 아쉽게 사구가 섰습니다. 지금 제가 그때 그 컨텐츠로 했던 지금 핀 일 인치짜리를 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솔직히 덤리스 분들이나 two hand 분들한테는 어, 이런 지공을 해도 너무 좋을 것 같고, 회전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추천을 드리는 그런 레이아웃입니다. 야, 십 프레임, 십 프레임까지 오늘 덤리스로 한 게임을 쳐봤는데 이백사십오 점을 기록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백사십오 점을 기록하다 보니까 어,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요즘 덤리스 유튜버들도 많고 덤리스 뭐 일반인 분들도 있잖아요. 정말 이런 대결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제가 일반 유튜버 분들하고도 한번 콜라보를 계속 진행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덤리스 유튜버 분들 한번 댓글을 남겨주시면 한번 검토를 해보고 콜라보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결정을 해보겠습니다. 많이 연락 주세요. 덤리스 저 이길 수 있을 것 같죠? 보통 상대 아닙니다. 안녕.